CD플레이어, 어떤 걸 고를까? 구에레이부터 무인양품까지 꼼꼼 비교. 5위입니다. 구에레이 CD플레이어 H01, 어학학습에 딱, 무려 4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기회. 음질 좋은 CD를 저렴하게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4위입니다. 올화이트 에듀플레이어로 감성적인 공간을 완성해보세요. FM라디오, CD플레이어, 블루투스 기능까지. 편리한 리모컨으로 더욱 풍요로운 시간을 선사합니다. 3위입니다. 구에레이 CD플레이어로 어학 실력 향상. 무려 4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기회. 은색 디자인이 세련됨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심플한 디자인의 에듀플레이어 CD플레이어 EA30 화이트. 무인양품 스타일을 닮은 깔끔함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지금 59,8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아이리버 벽걸이 CD플레이어로 감성을 더하세요. 무인양품 스타일의 깔끔한 디자인, 22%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